아무리 그래도 저는 그 친정집을 그렇게 배척했다고 하는 것이 좀 걸리는데 어떠어떠한 일들을 했었나요?
어, 사실 이제 공민왕이 했던 거는 공민왕 제오 년에 본격적으로 원나라 간섭을 배제하는 개혁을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바로 몽골식 복장과 옷을 못 입게 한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요.
우와. 네.
쉽게 생각하시면 어느 날 갑자기 국가에서 명령을 내려서 양복은 입지 말고 모두 한복으로 바꿔라 라고 생각하시는 거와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어허. 아. 진짜 큰일이네요.
어,
그렇게 되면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죠. 근데
어.
그렇죠.
왜 이런 명령을 내리게 되냐면 사실은 이제 일반 백성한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네.
관료들이 원나라 조복, 그러니까 원나라 관료복을 입는 거죠. 그러니까 원나라 황제의 신하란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자기를 포함해서.
음, 그렇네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배제시키고 너희들이 고려 복장을 입으면 나의 신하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어, 그럼 노국공주는 그 공민왕한테 어, 왜 정말 우리 원나라를 이렇게 미워하냐?
네.
어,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 좀 대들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 이 대들어야 되는데 그런 기록은 또 나오지를 않죠.
<laughs> 기록은 안 나와요.
아무래도 예, 이 원나라에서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정략 결혼했지만 음. 아마 남편을 무척 또 사랑도 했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사실 시집을 왔으니까 본인은 여기서 내가 이제 그야말로 이 그 남편을 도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우와. 네.
그런데 노국공주가 속으로는 무척이나 서운하고 배신감도 느꼈을 법한 게 노국공주와 결혼하지 않았다면, 즉 원나라의 공주와 결혼하지 않았다면 결코 왕의 자리에 오를 수 없었기 때문에 정말 꿈도 못 꿨을 그런 언감생심의
어, 그렇죠.
진짜
자리잖아요.
그렇죠. 어,
평강공주 같은 거
어, 그러니까요.
어.
아닙니까?
잘해야죠. 지금 잘 보여도 시원찮을 판국에.
그렇지, 그렇지. 지금 여자로서는 기분이 나빠요?
네.
어.
어, 나쁘죠.
지금 두 여성은 굉장히 지금 화가 나고 있어요.
친정한테 잘해야지. 아니, 못하면 굉장히 아내가 가시방석에 앉게
진짜 화가 나?
예,
돼요.
노국공주가 불쌍해요?
좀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이분들은 참 아주 소심해 지금.
너무한 것 같은데 감정적이에요.
음.
이 노국공주의 공민왕에 대한 사랑은 정말 지극했다라는 걸 또 알 수 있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 노국공주가 굉장히 불심이 깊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등일 날 되면 이제 공민왕과 함께 손을 잡고 가서 이제 참배를 드리면서 여러 가지 기원을 또 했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공민왕 없이도 혼자서 틈틈이 이제 절에 찾아가가지고 계속 이제 어, 기도를 했다라는 거죠.
음.
어, 어떤 내용을 두고 기도를 했는지는 잘 모르지만 사실상 추측건데 교수님이 얘기했듯이 이제 김용이라는 사람이 막 쿠데타도 일으키고 홍건적이
어.
어, 슬프죠.
쳐들어오고 나라가 막 이렇게 혼란스럽고 하니까 나라의 평안과 그다음에 공민왕의 이제 안전 이런 것들을 위해서 아마 기원하지
예.
아니, 저기서 궁금한 게.
않았을까.